안녕하세요. 머리하는 숑이입니다. 오늘 헤어도 아주 짱짱하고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했어요. 머리 나눠주시면 되는데 숱에 따라서 나눠주시면 돼요. 좀 적게 나눠서 모양 만드는 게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쪽 저보다 더 적게 나눠주셔도 되고요. 팔이 아프지 않다면 조금 적게 나눠서 만들어 주셔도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똥머리 하는 것처럼 그대로 느슨하지 않게 비틀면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. 남은 머리 또 옆머리 나눠서 합쳐서 비틀면서 느슨하지 않게 짱짱하게 비틀면서 그대로 이렇게 똥머리 하는 것처럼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느슨하지 않게만 돌려주시면 돼요. 이렇게 한 바퀴. 이제 또 나눠서 저는 전체적으로 한 네 번 정도 나눠줬는데 어, 뭐 다섯 번이든지 여섯 번이든지 본인들 손 가는 대로 나눠주시면 돼요. 이렇게 비틀어 주시면 되고요. 다시 마지막 머리 남았을 때 손으로 빗질하신 후에 머리 하나로 모아서 비틀어 줄게요. 이제 비틀면서 비틀면서 그대로 한 바퀴 돌려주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그 전에 번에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. 남은 머리 길이에 따라서 너무 길지 않게 남은 끝머리 길지 않게 남겨주시면 되고요. 요즘 또 끝머리 자연스럽게 빼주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머리가 자연스럽다면 그대로 빼주셔도 되고요. 아니면 좀 깔끔한 느낌 좋아하신다면 끝머리 최대한 짧게 남겨서 집게핀이 작은 사이즈라면 끝부분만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잡아서 고정해 주시면 되는데, 저는 큰 사이즈 집게핀이라서 끝부분만 잡아서 이렇게 고정해 줬어요. 오늘 헤어도 좀 쉽게 하려고 노력했고요. 응용해서 예쁘게 올림머리 해보세요. 남은 시간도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